자, 육백육십오 번 봅시다. 어, A를 원 위의 임의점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식은 그랬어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 A점을 한번 잡아봐요. 자, A점이 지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잡습니다. 그러면 적당하니 원을 하나 여기다 잡아볼까요? 원을 대충 잡아봅시다. 자, 여기 이렇게 원이 딱 해봐요. 그러면 지금 원 위에, 원 위에 한 점을 잡는 거예요. 원 위에 한 점을 잡자. 예를 들어서 원 위에 이, 이 점을 잡아볼까요? 어, 자, 이 점을 갖다가 우리는 음, 이제 변환, 이거 이 점이 계속 원 위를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점을 갖다 P점이라고 하고, 자, 움직이니까 임의 점 엑스 원, 자, 와이 원 이렇게 놓, 놓읍시다. 그러면 A를 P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은, 대칭 이동시키면은, 자, 어디에 떨어질까? 여기서 이제 쭉 가봅니다. 여기 어디쯤, 어디쯤, 여기쯤 될까? 아, 여기쯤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음, 여기에, 여기에 바로, 어, 요 점을 P점에 대칭시킨 점이 있겠지. 자, 이 점을 갖다가 우리는 지금 A 다시라고 합시다. A 다시. 자, 이 점이 이제 변하니까 X, y라고 놓을 거예요. 그러면 엑스와이 관계식을 찾는 거예요. 지금 대칭이니까 요 길이가 똑같겠지. 여기서 P가 이렇게 원위로 움직이면 이 점, 이 점도 따라서 움직이겠지. 그렇죠? 어, 그랬을 때 엑스와이는 어떤 관계식을 만족하느냐, 그겁니다, 바로. 그러면 P점이 어디에 있든 간에 이거는 이제 중점이 되니까 A, A 다시의 중점이 P점이 될 수밖에 없죠. 어, 따라서 중점 좌표에서 중점의 X좌표인 엑스 원은, 엑스 원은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이에다 플러스 뭐야? X가 되겠지. 네, 이렇게 될 것이고, 중점 Y좌표인 와이 원은 자, 이분의 Y좌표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엑스와이 관계식을 찾는 거예요. 그럼 엑스 원과 와이 원은 원 위를 움직이는 X좌표, Y좌표니까 당연히 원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성립해야겠지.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는 겁니다. 자, 대입하면은, 대입하면은 자, 엑스 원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퀄 일. 이게 성립하니까 이거 대입하자 그 말이에요. 그죠? 음, 그러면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하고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퀄 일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이걸 가로 안을 계산하니까 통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이분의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x 문제 쓰면은, 자, 이분의 이분의 x 마이너스 십 이거의 제곱이 되겠고, 플러스 이 가로를 또 하면은 마이너스 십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일이네요. 그래서 자, 이분의 y 마이너스 십일, 자, 이거의 제곱은 일. 자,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어. 그러면 이건 이제 이의 제곱이 사니까 양변을 사로 곱해버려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x 마이너스 십의 제곱, 네, 플러스 이것도 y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은 사가 되겠죠. 어, 네, 바로 이런 식이 나옵니다. x의 관계식이. 보니까 원이 되죠. 이것도 원이 되더라. 그래서 이거하고 같은 것이 이 번이죠. 어, 이 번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백육십육 번입니다. A점과 B점이 있고 직선 L이 있어요. 근데 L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값이 최소가 될 때 점 P의 좌표를 구해라 그랬어요. P의 좌표 구하기입니다. 지금 문제의 뜻은, 문제의 뜻은 뭐냐면은 여기 A점이 이렇게 있고 A점 좌표 뭐야? 마이너스 일 콤마 사죠. 자, B점 적당히 여기 이렇게 있어요. 삼 콤마 칠이 있다. 그런데 직선 L이 있다. 직선 L이 이렇게 있다. 직선 L이 이렇게 있다. 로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이제 직선 L이에요. 그래서 L인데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퀄 영이라는 직선이에요. 그러면 A에서 이제 L에 있는 점 P까지 하고 또 P에서 B까지니까 어, 적당히 한번 여기 잡아봐. 여기가 P가 있다고 해봐. P가. 그러면은, 그러면은 지금 자, A에서 P까지에다가 P에서 B에서 P까지 요 거리 합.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의 최소가 되는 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두 점 중에 한 점을 L에 대칭시키라고 그랬지. 자, 그래서 아, L에 한번 대칭을 시켜봐. 아, 대칭시켜보자. 자, 그래서 A점을 갖다가 L에 대칭시켜 볼까요? 어, L에 대칭시키자. 적당히만 여기쯤 이렇게 딱 잡아. 아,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A 다시점이야. 다시점. 당연히 이렇게 수직이 될 것이고 여기를 이렇게 갔겠지. 예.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음, 여기서 바로 B로 수직으로 딱 가는 거죠. 이렇게, 아, 저, 저, 일직선으로 가는 거지. 예. 이렇게 잡았을 때, 잡았을 때 어디에가 P가 있을 때, 그렇지. 여기. 자, 여기에가 여기에가 P가 있을 때, 예, 여기에 예, 바로 P가 있을 때 예, 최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여기 뭐 다 이해를 하셨겠죠. 여러 번 지금 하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해 보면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보면, 이어보면 지금 당연히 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똑같겠잖아요. 그죠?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이것 플러스 이것이나 이것이나 똑같은 거지. 그죠? 아까 P가 여기에 있을 때는, 여기에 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된다고? 여기에 있을 때는 지금 이렇게 이어보면은 이것도 이등분 삼각형이죠. 어, 이렇게 이어보면은 지금 요것하고 요것하고 길이 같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것 플러스 이것이나 이것, 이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아까 P가 여기에서 빨간 색깔 여기에 있을 때하고 여기에 있을 때 차이가 나는 거지. 이것은 이렇게 에, 가지만 이것은 직선거리로 가잖아요. 그렇지? P가 여기에 있을 때 최소가 된다. P점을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A점을 갖다가 이것에 대칭시켜서 A 다시점의 좌표를 구해야겠죠. 자, 대칭점 좌표 구하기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자, 이 점의 좌표를 몰라요. 그래서 X좌표를 A, Y좌표를 B라고 놓자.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의 중점, 중점은 직선 위에 있죠. 그래서 그 중점의 좌표는 자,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X좌표고 Y좌표는 이분의 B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렇죠. 이것이 요 위에 있어야겠지. 자, 대입합니다. 자, 이분의 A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사. 자, 플러스 이는 영이 돼야겠다. 이로 곱해, 양변. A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는 영이 되겠지. 이렇게 없어지고, 자, A 마이너스 B는 일이 되겠네. 식이 하나 나왔죠. 또 하나씩은 뭘 이용한다? 수직관계지, 수직관계. 음, 그래서 A, A-의 기울기, A, A- 기울기는 바로 합니다. 어, 지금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사, 이거에다 곱하기. 자, 이것의 기울기가 얼마? 기울기가 일이죠. 일, 일. 이게 뭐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다. 수직이니까. 그래서 A 플러스 일을 양변에 곱해요. 음, 그러면 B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그렇죠. 어, 그러면 자, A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A 플러스 B는 사가 마이너스 이렇게 가니까 삼이 된가요? 그렇죠. 요식이 나왔어. 그러면 두 식을 뭐 더해버립시다. 더해버리면 이 에이는 사가 되고, 어, 따라서 A는 얼마? A는 이가 되죠. A가 이면은 B는 얼마? B는 일이 되죠. 이렇게 됐어요. 어. 따라서 이제 점이 나왔네. 예. 예, 지금 어, 자, A 다시점이, A 다시점의 좌표가 이것이 뭐가 된다? 어, 이, 아, 일이 됐죠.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야? 요 P점이요. 최, 최소가 될 때 P점. P점 뭐예요? 바로 A-하고 B를 지나는 직선과 L과의 교점이지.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도 구해야겠네. 음, 자, 그래서 어, 지금 직선 A 다시 예, B. 자, 이걸 구합니다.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는 자, 이, 예, 삼 마이너스 일 할까요? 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예, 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합시다. 칠 마이너스. 예. 그러면 육인가요? 육. 그래서 자, 육에다가 x 그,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이렇게 하면 되겠어. 됐죠? 음, 이건 지워버리고. 자, 그래서 y equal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하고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이죠. 십일. 음, 이렇게 되겠어, 직선. 이것하고 이것하고 연립해서 푸는 거죠. y를 그냥 대입해 버립시다. 대입해 버려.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 자, 마이너스 오 엑스 하면은 얼마야? 아, 이렇게 하면 십삼이 된가요? 어, 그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삼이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x는 자, 오분의 십삼이 되고, 됐죠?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y는 그래서 오분의 십삼 넣으니까 오분의 얼마야? 칠십팔인가요? 칠십팔 마이너스 십일이에요. 어, 그러면 이것은 오분의 얼마니? 에, 칠십팔 빼기 오십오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것은 오분의 이십삼이 되겠죠. X좌표는 이렇게 되고 Y좌표는 이렇게 돼. 예. 따라서, 따라서 P점 좌표는 X좌표가 오분의 십삼이요. Y좌표는 오분의 이십삼. 자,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풀 줄 아시겠죠? 그래서 대칭점 좌표를 구해 가지고 거기에서 어, 다시 B, 예, A-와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식 구했고 그 직선과 L과의 교점 좌표 구하면 된다. 자, 육백육십칠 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삼 루트 이, 비씨의 길이가 사, 씨에이 길이가 루트 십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세 선분 에이비, 비씨, 씨에이 위의 점을 각각 디이에프로 하자. 삼각형 디에프의 둘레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 지금 보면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비 위에 D점, 비씨 위에 E점, 씨에이 위에 F점이 있어요. 어, 이게 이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삼각형의 둘레도 변하겠죠. 어, 둘레 길이의 최소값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쉽지 않죠. 어, 일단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지금. 그래서 이걸 좌표 평면으로 옮길 겁니다. 그래서 좌표를 이용을 해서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렇게 옮겼어요. 자, B점이 원점이 되도록 이렇게 옮겼고요. 어, 자, 그렇게 한다면 자, 비씨의 길이가, 비씨의 길이가 사죠. 그래서 여기서까지 길이 사니까 그 C점 좌표는 사, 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다면 A점 좌표는 지금 거리만 주어졌기 때문에 지금 A점 좌표도 정하기 그러네요. 지금 에이비의 길이가 삼 루트 이고 씨에이 길이가 루트 십이거든. 그 거리를 이용해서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 그래서 A점 좌표를 모르니까 이거를 A, B라고 놓읍시다. 그래서 에이비를 구해보자. 지금 에이비의 길이가 삼 루트 이니까 자, 에이비의 길이를 생각합니다. 지금 A, B로 놓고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잖아요. 그것이 바로 에이비의 길이 똑같으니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되 이것을 제곱을 구합시다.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 루트 없어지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것이 지금 어, 삼 루트의 제곱이니까 십팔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지금 씨에이가 주어졌잖아요. 씨에이 길이 이거 루트 십으로 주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씨에이의 제곱을 구하자. 제곱을 구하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것이 루트 십의 제곱이니까 십이 되겠죠. 여기서 에이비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위식에서 아래식 빼버릴까요? 예, 빼버립시다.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팔 에이인데 플러스 팔 에이가 되겠지. 그래서 팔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인데 빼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어요. 어, 이퀄 어, 팔이 되겠죠? 팔. 자, 마이너스 십육 이항 하니까 팔 에이는 자, 이십사가 되고 따라서 a는 삼이 되겠죠. 자, a가 삼이면 여기다 대입을 해봐요. 구. 비제곱도 역시 십팔에서 구를 빼니까 구네요. 어, 그래서 비제곱도 이제 구가 되는 것이고, 따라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b는 양이죠. 어, b가 양이기 때문에 예, 따라서 b도 역시 삼이 되네요. 그러므로 A점의 좌표가, A점의 좌표가 이제 에, 삼 콤마 삼으로 구해졌다. 음, 여기가 이제 삼 콤마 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어떻게 할까? 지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봅시다. 이 F점을 에, 지금 에이비에 대칭을 시킬 거예요. 대칭을 시켜보자. 그다음에 F점을, 어, F점을 비씨에 또 대칭을 시켜봅니다.
자, 이렇게 대칭시킬 거예요. 그래서 F점을, 어, 에이비에 대칭시켜서, 대칭시키면은 얘가 수직이 되면서 요 길이 요 길이 같겠지? 예, 그렇게 되는 요 점을 잡자. 이게 대칭점을 자, F 다시점이라고 하자. 또 마찬가지 F점을 비씨에 대칭시킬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수직이 이렇게 되면서 요 길이 요 길이가 같도록 하는 한 여기쯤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여기서 F의 이 다시라고 하자. 자, 이제 F 다시에서 에프 투 다시로 이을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일직선으로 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F, F 다시하고 에이비하고 만나는 요 점을, 요 점을, 요 점을 이제 D 다시라고 해볼까요? D 다시라고 해봅시다. 요 점을 D 다시. 그 다음에 비씨하고 만나는 요 점을 E 다시라고 해봅시다. 자, E 다시라고 해보자. 어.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지금 D 다시하고 F하고 한번 이어보는 거예요. 어, D 다시하고 F하고 또 이어보자. 자, D 다시하고 F 이렇게 있고요. 또 마찬가지 E 다시하고 F 이렇게 이어볼 거예요. 이렇게. 옳지. 됐어요. 자, 이제 무엇을 한번 생각해 보냐면은, 자, 이제 이 삼각형 있죠? 지금 F D 다시 E 다시 요 삼각형하고 지금 F 다시에서 에프 투 다시까지 거리하고 똑같지. 둘레 길이가. 왜냐하면 요 삼각형, 즉 F 다시 D 다시 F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죠. 그지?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에프 이 다시 에프 투 다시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래서 이변하고 이변이 같아. 그렇지. 따라서 이것 플러스 이것 플러스 이것이나 쭉 이렇게 일직선 거리나 똑같은 거죠. 어. 그러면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아, 삼각형의 둘레 길이 최소값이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아까 여기가 D 있을 때 E 있을 때 한번 생각해 보면 이거 이렇게 한번 이어봅시다. 자, 여기 한번 봐봐요. 여기에 D가 있을 때하고 여기에 D 다시 있을 때 비교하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변하고 이변하고 똑같죠. 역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또 이변하고 이변하고 똑같은 거야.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것 플러스 이것 플러스 뭔 말이냐면 에프디이 이 처음에 주어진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하고 F 다시 D E 에프 투 다시 요 길이가 같죠. 그렇죠? 어. 그럼 아까 지금 일직선상에 놓을 때 요 D 다시하고 E 다시 한번 비교해 봐요. 그러면 이 삼각형 둘레 길이는 이렇게 직선 길이와 똑같았고 아까 이 삼각형 둘레 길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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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았지. 따라서 비교해 보면 이건 직선거리니까 어, 최단거리, 최소거리가 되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셨죠? 대칭, 대칭 시켜서 이진수상으로 생각한 이 거리가 바로 둘레 길이의 최소가 된다는 것이죠. 그럼 요 길이 이제 구해야 되겠어요. 요 길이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지금 B하고 어, 이 F를 이어봅니다. B하고 F를 이어요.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B하고 에프 투 다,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있냐면은 F 다시하고 B하고 또 이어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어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음, 여기서 지금 비에프하고 어, 비에프 투 다시하고는 길이가 똑같지. 대칭시켰으니까. 역시 마찬가지. B, 에프비하고 F 다시 B하고 길이 똑같이 대칭시켰으니까. 아시겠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각을 이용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요 각하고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지? 같죠? 대칭시켰으니까. 그 다음에 이 각의 크기하고 또 이 각의 크기도 같죠? 대칭시켰으니까. 됐어요? 어. 그런데 지금 에이비하고 이 X가 이루는 각이 얼마예요? 삼 콤마 삼이니까 사실은 요 직선은 y equal x죠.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렇죠? 따라서 이 각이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 그러면 요 전체 이 각은 뭘까요? 구십 도가 되겠죠. 이거 두 배. 구십 도가 돼. 오케이. 그러면 됐어요. 자, 구십 도가 됐다. 자, 지금 여기가 직각이다 이 말인데 이렇게 직각. 자, 됐죠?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게 지금 왜냐하면 어, 비에프, 비에프 투 다시, 비에프 다시 요 길이가 다 똑같거든. 그죠? 어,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럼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오에프 투 다시의 길이만 구해주면 그놈의 루트 이만 곱하면 바로 F 다시 에프 투 다시 길이가 되겠지. 그런데 우리는 둘레 길이 최소값이니까 비에프 길이가 최소일 때 똑같이 비에프 투 다시 길이도 최소가 되는 것이고, 당연히 비에프 다시 길이도 최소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B점에서, 여기서는 지금 좌표명이니까 원점에서, 원점에서 에이씨를 지나는 직선까지의 최단거리를 구해야겠어요. 어, 그렇지. 그러면 에이씨 직선의 방식으로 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직선 에이씨 방정식을 구해봅시다. 자, y 마이너스 영은, 영은 기울기가 얼마야? 어, 지금, 음, 이렇게 할까? 이렇게? 그렇지. 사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된가요? 어, 그렇죠. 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삼이죠. 기울기가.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곧바로 씁시다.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에다가 자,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어. 그러면 자, 일반형으로 나타냅시다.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y 하고 마이너스 십이 이퀄 영 이렇게 되겠지. 에이씨 직선이. 자, 이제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할 거예요. 음, 그것이 바로 비에프 길이의 최소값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비에프 길이의 예, 최소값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렇죠? 자, 루트 루트 뭐야? 구에다가 일 더하니까 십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십이니까 십이. 자, 이렇게 되겠지. 그렇죠? 음, 자, 이것이 자, 유리화를 합니다. 그러면 십분의 십이의 루트 십 이렇게 되겠다. 맞죠? 어, 그럼 이건 얼마? 약분하니까 오분의 육 루트 십이 되겠다. 그러니까 아, 지금 비에프의 최소값이 나왔어. 비에프의 최소값. 즉 B 에프 투 다시의 최소값이에요. 어, 이게 이제 얼마다? 이제 오분의 음, 육 루트 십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게 둘레의 길이는 뭐하고 똑같다? 삼각형, 음, 삼각형 지금 음, 삼각형 디이에프, 디이에프의 둘레 길이, 길이의 에, 최소값은, 최소값은 뭐가 된다? 여기서 F 다시에서 에프 투 다시의 길이가 된다, 이 말이죠. 어. 자, 이것은 뭐다? 바로 비에프, 비에프 투 다시, 비에프 투 다시의 루트 이를 곱하면 되겠지. 비에프 투 다시, 지금 비에프 투 다시가 이거잖아, 이거. 어, 이것이 바로 지금 비에프 투 다시 최소값입니다. 투 다시. 그러니까 한번 써보면 루트 이 곱하기 비에프의 투 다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어, 따라서 루트 이 곱하기 오분의 육 루트 십 이렇게 되겠죠. 자, 됐어요? 어, 그러면 루트 십은 루트 이 곱하기 예, 루트 오니까 루트 이 루트 이면 이가 되잖아요. 어, 이, 육, 십이. 그래서 오분의 십이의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 예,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이게 바로 어, 둘레 길이의 최소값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서로서가 되는 것이고, 따라서 P 값은 얼마? 오가 되는 것이고, Q 값은 Q 값은 십이가 되겠다. 그래서 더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P 플러스 Q는 P 플러스 Q는 십칠이다. 정답은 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음, 해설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어, F점의 좌표를 지금 모르잖아요. F점을 A, B 또는 알파, 베타라 놓고 이것을 갖다 X축에 대칭시켜요. 어, 그 다음에 이것을 Y equal X에 대칭시켜요. 그래가지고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에이비로 나타냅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 에이비는 바로 요 직선 위에 있다라는 식을 이용을 해서 어, 루트 안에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풀었습니다. 해설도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항상 이 각이 있지 않습니까? 이 각의 두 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사십오 도짜리인데 만약에 요 사이각이 삼십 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삼십 도면 이게 이제 배가 되니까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 육십 도가 되기 때문에 정삼각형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대칭시키면 이 각이 몇 배다? 두 배가 돼. 그러니까 이게 삼십 도면 육십 도가 돼서 정삼각형으로 하면 되고, 이게 지금, 어, 그린 것 같이 사십오 도니까 이는 두 배 이제 구십 도 직각이 되기 때문에 직각 이등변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등급 완성 문제 육백육십팔 번 봅시다. 좌표 평면 위의 점 P가 다음과 같은 규칙을 따른다. 점 P가 A 점 팔 칠에서 출발하여 어떤 점 B에서 더 이상 이동하지 않게 됐다고 할 때 점 P가 점 A에서 B점에 이르기까지 이동한 횟수는 그랬어요. 가조건이 뭐냐면은 y equal 이엑스이면 이동하지 않는다. 즉 x좌표 두 배한 것이 y좌표 같으면 이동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예, 그러니까 B점이 아마 여기 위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 에, 그 다음에 y좌표가 이엑스, x좌표 두 배보다 작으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고요. y가 x좌표 두 배보다 크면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다. 자, 봅시다. 지금 A점이 있는데 A점이 음, 팔 칠에서 시작을 하죠. 음, 칠에서 시작하는데, 자, 이동할 겁니다. 아, x좌표에다가 두 배를 하는 거죠. 그럼 y좌표 비교한 거야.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y좌표가, y좌표가 x좌표의 두 배보다 작으면 요것 이면 어쩐다고? 어, x축 방향으로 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대요. 네, 이동한대요. 네. 그 다음에 반대로 y가, y좌표가 이엑스, x좌표 두 배보다 커버리면은 이번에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답니다. 이렇게.
Y하고 이엑스가 똑같으면 멈춰버리죠. 어. 자, 그럼 봅니다. 비교해봐. Y좌표가 칠이야, 칠. 여기다 두 배 해봐. 이, 팔에 십육이죠, 십육. 그러면 Y좌표 작지. 작으면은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하니까 이 점이, 자, 여기서 이를 빼야겠지? 그러니까 칠, 칠이라는 점이 됐어요. 자, 이제 또, 또 갑니다. X 앞에 두 배를 하는 거야. Y좌표는 칠입니다. 이, 칠에 십사예요. 역시 여전히 Y좌표가 작죠. 작으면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니까 일을 빼는 거죠. 육, 칠이라는 점이 될 것이다. 또 갑니다. 음. 자, X좌표도 두 배를 곱해봐, 해봐봐. 그러면 칠하고 비교하면 육이 십이잖아요. 십이. 여전히 또 작죠. 또 X방향으로 또 옮기는 거야. 그래서 오, 칠이 되겠죠. 자, 또, 또 보면은, 자, Y좌표는 칠이고 X좌표 두 배 해봐. 그러면 십이죠. 여전히 작죠. 또 X방향으로 어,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사, 칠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봅니다. 어, Y좌표는 칠이고 X좌표가 사니까 사, 이, 팔, 팔. 여전히 Y좌표 작지. 예, 그러면 또 역시 X좌표 또 어, 일을 빼니까 삼, 칠이 되겠다. 자, 봅니다. 이제 봐요. 어, Y좌표는 칠이고 X좌표 삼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육이야. 아, 드디어 Y좌표가 커요. Y좌표 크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X방향으로 옮기지 않으니까 삼은 그대로고, 여기서 일을 빼니까 육이 되겠네. 그죠? 어. 자, 이제 비교를 해봅니다. 비교해보면은 지금 X좌표 삼, Y좌표 육이잖아요. 자, 어, 뭐가 된다? 이 곱하기 X좌표 삼하고 같더라. 그래서 어, 즉 y equal 뭐야? 이엑스 위유점이죠? 요 위유점. 그러면 이 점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고정돼 있다. 이게 B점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그럼 B점이 될 때까지 몇 회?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육 회 했잖아요. 어, 따라서 육 회단 말이에요. 육 회. 딱 이렇게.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